다양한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고, 아, 지금 아이슬란드 관중들이 그 유명한 slow hand clap, 이 천둥 박수로 어, 지금 비아르트나손 선수에게 힘을 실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천둥 박수죠. 아이슬란드 입장에서는 저런 어, 천둥 박수가 선수들에게 아주 큰 힘을 불어넣어 줄 것 같고요.
예.
또 아이슬란드 팀이 어떻게 보면은 어, 특별한 어떤 캐릭터, 어떤 독특한 어, 그런 부분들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비아르나손에게 울려 퍼지는 아이슬란드 팬들의 이 천둥 박수, slow hand clap. 어, 한번 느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한번 들어보실까요?
아, 정말 천둥이 울리는 것 같은 어, 그런 박수 소리네요.
다만 이제 오늘 콩고 주심은 제가 봤을 때는 이번 월드컵에서 대단히 관대한 한 주심의 유형에 들어갑니다. 그것을 이제 선수들이 금방 파악을 좀 해야 돼요.
빅터 모지스. 자, 지금 이 경기장에서는 아이슬란드의 천둥 박수가 나오고 있어요.
네.
바이킹 박수 일명. 아이슬란드를 응원하는 이 팬들의 정도를 알 수가 있는 바이킹 박수입니다.
네. 저거 박자 잘 맞춰야 되죠?
박자 맞추기가 이게 쉽진 않습니다.
오, 네. 그렇습니다.
네. 스로인으로 나이지리아가 먼저 헤딩 끌어냅니다만 재차 터치아웃 됐습니다. 페르디르 마그나손의 스로인.
네, 지금까지의 흐름을 보면 물론 이제 십삼 분여밖에는 지나지 않았지만은 아이슬란드는 자신들이 해야 될 축구를 하고 있습니다.
예.
하지만 문제는 여전히 나이지리아가 크로아티아전에 이어서 자신들
사이바르손의 수비를 칭찬해주고 있는 하들도르손 골키퍼. 자, 여기서 아, 두 번의 터치를 허용하지 않고 끌어냅니다.
사이바르손의 그 끝까지 그 수비 역할 굉장히 좋았어요. 그러니까 슈팅을 때릴 걸 알고 계속해서 전진했었죠.
자, 코너킥 올라왔죠. 뒤쪽으로 터치아웃 빠집니다.